앵커 지방선거 압승 뒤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던 집권 여당이 당 안팎에서 패권주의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지킨다는 이른바 부엉이 모임 자충수가 됐는데요. 해체 선언까지 했지만 제이 위 부엉이 모임은 언제든 생겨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염혜원 기자입니다. 기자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겠다며 친문 위원들이 만든 이른바 부엉이 모임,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에 힘입어 최근엔 회원이 마흔 명에 달해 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친박에 비견되며 논란의 중심에 섰지만 정작 부엉이 모임 회원들은 아니 땐 굴뚝에도 연기는 나더라는 반응입니다. 이 모임의 간사 역할을 했던 황희 의원은 그저 밥 먹는 모임이었는데 오해가 있다면 그마저도 안 하겠다며 논란이 확산하는 것을 차단했습니다. 실체는 인정하지만 가벼운 모임임을 강조하며 애써 정치적 무게를 덜어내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당내에서는 부엉이 모임에 들지 않은 의원들 중심으로 편 가르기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달 말 전당대회를 앞두고 세력을 과시하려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지난 이십, 십오 년 새누리당의 진박 간별사처럼 부엉이 간별사가 등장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호 더불어민주당 의원 지난 오일 전당대회 이슈를 못 만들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슈는 결국 문재인 대통령 아니겠어요? 대통령과의 친분 관계, 대통령과의 오랜 정치적 활동 관계. 이런 것을 내세워서 전당대회를 치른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보고요. 외부의 시선은 더 따갑습니다. 야당들은 입을 모아 높은 지지율과 지방 선거 압승 분위기에 취한 여당이 계파 패권주의 본색을 드러냈다고 비판했습니다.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지난 이일 수평적인 당청 관계가 이뤄지지 못하고 그런 부분들이 당내 갈등으로 연결되고 그러면 우리처럼 위험해지고 망해, 망할 수 있는 것이죠. 김동철 바른미래 당 비상대책위원장 어제 그런 모임을 해산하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친문, 계파 패권의식 그 자체를 청산해야 합니다. 최석, 정의 당 대변인 지난 삼일 우리 국민은 지난 시절 최고 권력자에 기댄 계파 모임이 정치를 어떻게 망가뜨렸는지 뚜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체 선언을 했지만 친문 세력화가 시도된다면 제이 위 부엉이 모임이 부활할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지지율이 고공행진을 하는 지금 같은 때야 이런 사건 이 논란 수준에서 마무리되겠지만 여론이 돌아서면 그 화살은 곧바로 대통령과 여당을 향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당 안팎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염혜원입니다.